예, 제가 지난 며칠 좀 호되게 감기 몸살 앓느라고 예배 자리를 다 지키지 못했습니다. 덕분에 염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이제 좀 많이 좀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어, 좀 뭐 기침이 심하지 않아서 코비드 같지는 않고, 어, 뭐 열도 그렇게 코비드 때처럼 심하게 많이 오르지는 않았지만은 또 오한과 눈물, 콧물 때문에 되게 좀 힘들더라고요. 모두 추워지는 날씨 때문에 아마 감기가 많이 좀 도는 것 같습니다. 다들 몸도 마음도 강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지혜를 배척하느니라 그랬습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진다라고 했는데 영어로는 separate himself 또는 isolate himself 이렇게 번역되고 있습니다. 이 말만 보면은 느낌이 공동체의 모든 구성원들이 다 한쪽으로 가고 똑같은 목소리를 말하는데 나는 그들과 달라라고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구별시키면서 자기의 뜻을 고집하는 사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들은 온갖 참지혜를 배척하는 어리석은 자이다 이렇게 되는데 자칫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쉬운 번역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어, 모두가 yes라고 할 때 no라고 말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얘기잖아요. 그건 마치 공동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늘 옳다, 그쪽으로 따라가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거든요. 물론 그런 말이 맞을 때도 있겠죠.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집단주의적 특성들이 강해서 다른 아시안들 대부분이 그렇지만은, 어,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튀는 것이 사회적으로 잘 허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다 함께 식당 가서 주문할 때도 웬만하면 메뉴 한두 개로 통일하는 걸 좋아하고, 어떤 옷이 하나 유행한다 그러면은 뭐 그 또래 사람들은 다 그 옷 입어야 좀 안심이 되고 그런 마음들이 좀 있습니다. 아마도 전통적인 농경 사회에서 혼자서 일할 수가 없고 늘 마을 사람들과 같이 품앗이 하면서 일하는 것이 어, 그렇게 전통 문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되었기 때문에 그랬을 겁니다. 어떤 사회학자는 아마도 우리 일제 강점기 때 그리고 군사 독재 시대를 지나면서 사회 주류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과 다른 이야기를 하면은 처벌받기가 쉬우니까 더더군다나 그렇게 남들이 yes라고 말할 때 no라고 말하는 것에 위험 부담이 더 커졌고, 그래서 더더욱 이렇게 집단주의적인 특성이 강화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뭐 그게 맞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진리의 문제에서 생각해 보면은 얘기가 좀 다릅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yes라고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것이 다 진리는 아닙니다. 이 세상 인구 중에 우리 기독교 인구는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이 세상의 삼분의 이는 하나님의 진리와 먼 사람들이고 우리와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 우리와 다르게 살아가고 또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들이야말로 이 본문의 표현대로 하자면은 세상의 무리로부터 스스로 갈라지는 그런 사람들인 거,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의 다수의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쫓아가는 것이 늘 옳다라고 한다면은 초대교회 순교자들은 나올 수 없었을 것이고 지금까지 결코 복음의 진리도 전해질 수 없었을 겁니다. 오히려 현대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감하는 자유주의적인 원칙이라는 것은 한 집단 안에 다양한 의견들이 얼마든지 있는 것을 허용해야 된다라는 것이 자유주의적인 원칙입니다. 흔히 사람들이 인용하는 것처럼 나는 당신의 의견에 공감하지 않지만 당신이 말할 수 있는 자유를 위해서는 나는 죽도록 싸우겠다 라고 하는 그것이 자유주의적인 원칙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것은 본문 말씀을 좀 잘못 오해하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yes라고 할 때 no라고 하는 것은 안 된다. 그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이 일 절 말씀을 더 메신저, 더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의역해서 번역합니다. Loners who care only for themselves spit on the common good. 자기밖에 생각할 줄 모르는 외톨이는 공동의 선에 대해서 침을 뱉는다. 저는 이쪽이 원어의 메시지에 더 가깝, 가까운 번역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원래 원문이 좀 번역하기 힘들게 되어 있긴 하지만은 직역하자면은 <clears throat> 욕심 때문에 스스로를 분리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지혜를 폭로한다. 원어를 직역하면 좀 그렇게 되거든요. 욕심, 자기 욕심 때문에 스스로를 분리하는 자는 모든 지혜에게 말하자면 말싸움을 거는 것이다. 간섭을 하는 것이다. 그렇게 번역될 수 있는 것이 원문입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포인트는 욕심이고 자기 소욕입니다. 자기 소욕 때문에 다른 모든 사람들과 다르게 자기 고집을 강, 강조하고 모든 지혜들과 맞붙어 싸우는 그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원문에도 이 욕심, 자기 소욕 이 단어가 문장의 제일 처음에 나와서 강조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의 교훈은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대로 다 따라가라 이런 것이 아닙니다. 식당 가면 무조건 메뉴 하나로 통일하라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탐욕을 앞세우면서 어떻게든 사람들을 가운데서 돋보이려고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피해를 입히는 그런 태도는 어리석은 태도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람이 자기 욕심을 앞세우지 않는다면 마땅히 자기가 속한 공동체의 다양한 의견들에 대해서 충분히 듣고 그 안에서 모든 지혜들을 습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삶의 방식이겠죠. 그래서 아마 그 뒤에 이어지는 이 절 말씀도 그와 비슷한 교훈을 전해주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참된 지혜에는 관심이 없이 그냥 자기 얘기하기 바쁘다 이겁니다. 자기 뜻, 자기 생각, 자기 견해 얘기하는 것만 바쁘다. 사실 저희 같이 이렇게 자주 성경 말씀 가지고 설교해야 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무겁고 찔리는 말씀입니다. 사실 설교와 개인적인 말씀 묵상은 굉장히 다른 것인데 그것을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거든요. 저도 예전에 사역 처음 시작할 즈음에는 설교 준비하는 것이 말씀 뭐 몇 번 읽어보고 혹은 뭐 많이 읽어 몇십 번 읽어보고 <clears throat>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구절 가지고 계속 묵상하다가 그다음에 자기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 하는 그것이 이제 설교였습니다. 그때는 더더군다나 청소년부 사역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이들 흥미 끌 만한 얘기들을 좀 하고 또 한두 가지 이런 성경적 교훈 전해주면 되는 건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점점 사역의 경험도 좀 늘어나고 목사 안수 받고 점점 공부도 하다 쌓이다 보니까 성경이 결코 그렇게 간단한 책이 아니더라고요. 이 말씀의 단어 하나, 문장 하나 올바로 이해한다는 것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생각해보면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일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읽은 이 글들은 못해도 약 삼천오백 년 전에, 정확하게 연대를 말할 수는 없지만 삼천오백 년 전에 쓰여진 책입니다. 우리나라 역사로 따지면 고조선 시대 단군 할아버지 시대 때 쓰여진 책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쓰여진 작가들의 책과 그 사상을 올바로 이해하는 것도 결코 쉽지 않은 일인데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 사천 년 전 책을 그것도 우리나라 이 지역이 아니라 고대 유대 사람들, 우리들과 너무나 다른 context 속에서 너무나 다른 언어 습관 속에서 살아가던 사람들의 글을 이해한다는 것은 점점 기적에 가까운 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설교라는 것은 또 이 성경 말씀 이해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속에 담긴 지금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 안에서 발견해서 듣기 좋게 전달해줘야 되는 일이니까 이게 어떻게 사람의 힘으로 가능한 일인가, 때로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근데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Does not delight in understanding. 이것을 이해하는 것을 뭐 그렇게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 이해하는 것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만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저희 같은 설교자들 부끄럽게 하는 경고의 말씀 같죠. 이해하는 것에 신경 쓰지 않고 자기 얘기하기만 바쁜 사람은 미련한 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설교는 아무래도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 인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수천 년 동안 전해져 내려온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 수많은 교사들, 스승들의 가르침에 귀 기울이면서 자신의 견해를 뽐내기보다 교회가 전통적으로 지켜온 그 가르침들을 전달하려고 애쓰는 것이 좋은 설교이겠죠. 머리로는 잘 알지만 그게 매번 쉽게 되지는 않아서 설교자의 노력도 기도도 많이 필요하고 정말 많은 분들의 기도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구절의 말씀의 교훈이 상당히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내 스스로를 드러내기 위해서 내 의견을 고집하고 내 이야기하기에만 바쁘게 그렇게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겸비하게 마음을 낮추고서 또 귀를 열고서 공동체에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또 우리가 전해져 온, 우리에게 전해져 온 전통의 이야기들에 귀 기울이고 거기로부터 배우려고 하는 참된 지혜를 추구하는 삶을 살 것인가, 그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사실 지혜를 추구하고 올바른 것을 추구하기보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욕망은 모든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망일 겁니다. 우리 영혼의 가장 깊숙한 곳까지 물든 죄된 본성일 겁니다. 결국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라는 것은 스스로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고, 다른 모든 존재들보다도 내가 가장 높은 곳에 서고자 하는 그런 욕망 때문 아니겠습니까? 잠언 기자는 그런 스스로를 드러내고 자기 이야기하기 바쁜 그런 죄된 헛된 욕망보다는 하나님의 참된 지혜를 추구하라고 우리에게 권고합니다. 그 지혜를 추구하기 위해서 마음을 낮추고 마음을 열고 귀를 열라고 우리들에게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에서도 우리가 잘 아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스스로를 높이고자 하는 것은 그래서 나를 드러내기 바쁜 것은 멸망의 선봉입니다. 저들과 나는 다르다고 내 입으로 아무리 떠들어봤자 스스로의 멸망을 자초하는 일뿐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스스로를 겸비하게 낮출 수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또 존귀한 자요 지혜로운 자인 것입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이 말을 마음속에 오늘 깊이 새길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미련한 자는 자기 말 하기만 바쁘다. 이런 말, 말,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이 겸비한 삶의 자세를 오늘 하루도 훈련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더 들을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도 좀 더 꾹 참아볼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이 다른 본문 말씀에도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아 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하는 말은 깊은 곳에서 길어 올리는 아주 무, 무게 있는 것이고 또 그만큼 오래 마음속에서 형성된 그런 가치 있는 말인 것입니다. 영혼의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이런 향기로운 말들만 우리들의 입술에 가득하고 우리들의 마음과 귀가 더 겸비하게 활짝 열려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